Welcome to my world.
열네 번째입니다. 양주시 남면 검준산업단지 내 일반 공업지역 내에 역시 경매가 나왔는데 이것도 보게끔 되면 십억짜리가 삼억 육천오백까지 떨어졌더라고요. 여기 보면 여기 보면 땅 가격이 얼마죠? 오억 천사백이죠. 이 건물 가격이 꽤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삼억 육천오백짜리가 오억 천사백짜리가 삼억 육천오백까지 떨어졌는데 이거는 공장 산업단지 안에 있는 정면으로 들어가자마자 맨 코너에 있는 땅인데 건물도 상당히 좋더라고요. 보니까 여기 보시게끔 되면 여기에 리프트를 설치해서 이 안으로 들어가서 이 안에서 물건을 위로 올리고 내리고 하는 그러한 시설까지 다 있고, 이 산업단지 앞에 여기 보면 코너예요. 용도 지역은 왜? 일반 공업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공업 산업단지 안에 여기 있는 겁니다. 요 건물인데 건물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건물 가격이 높은데, 그, 좋은데, 그리고 감정 가격도 높은데, 그래도 토지 가격은 오억 팔천이고 우리가 최저가는 삼억 팔천이다 보니까 그래도 토지 가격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이건 기반시설은 공장이 완벽하게 돼 있고 이거 산업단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것도 낙찰받아서 임대를 주는 데는 아무 문제 없다고 보는 거예요. 모든 기반시설이 완벽하게 다 돼 있고 전기시설까지 제가 보기에는 완전히 다 돼 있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안에 내가 보면 리프트까지 다 돼 있을 겁니다. 이렇게 건물이 져 있고 이렇게 건물이 돼 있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 대성산업 이렇게 되는데 이 옆에가 전부 다 섬유 공장이더라고요. 보면 이 앞에 보면 이렇게 집 들어가 있죠. 차가 일로 들어가서 이 안에서부터 물건을 올리게끔 이렇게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여기 보면 양주 검준 일반 산업단지 안에 있는 그들은 입구 문 코너에 있는 그런 공장입니다. 열다섯 번째입니다. 양주시 은행면 단독주택인데 여기 봤더니 이것도 참 좋더라고요. 여기 감정가격이 얼마죠? 육억인데 이억 육백까지 떨어졌죠. 근데 여기 보면 땅 감정가격이 얼마죠? 삼억 사천이죠. 그러니까 이것도 일반 주택인데 땅 가격, 땅 가격보다 더 떨어졌는데 이 안에 주택이 두 동이 늘어져 있더라고요. 자, 주택이 이러, 이러 보면, 여기 보시면, 자, 보면 주택이 여기에 한 동이 있고 여기 한 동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오게끔 해서 여기 주차장을 세 대를 만들 수 있는, 있는데 이렇게 보면 요거가 이렇게 돌려놓은 감정평가서에 돌려놓고 저는 이거를 건축물 관리장을 띄워봤더니 이렇게 돼서 여기 뭐야? 이게 한 동이 있고 여기 한 동이 있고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오게끔 되어 있는 것이 건물이 두 동이 되어 있습니다. 보면 그래서 이렇게 된 건물이 한 동이 있고 여기 보면 일 동이 하나가 있고 이 동은 이렇게 생긴 건물이 평면도 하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집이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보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돼 있죠. 이거 제가 보기에 이거는 낙찰을 받아서 두 개를 다 임대를 줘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것도 땅 가격 이하로 떨어졌기 때문에 사는 겁니다. 질러서 사면 절대 안 되는 땅입니다.
제가 아까 얘기했죠. 뭐라고 얘기했죠? 전원주택이 망하는 지름길이라고 했죠. 이게 전원주택 지어서 망해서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땅으로 가지고 있었으면 땅 그냥 가지고 더, 더 비싸게 파는데 집 잘못 지어놓으면 땅 가격보다도 못 팔게끔 되는 것이 이게 땅이라는 거예요. 보면 이게 이 땅을 투자하는 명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차피 내가 돈 들여서 집을 지으면 더 잘 팔게끔 하나 하는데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지만 지금 집에 좋은 집이 지어져 있기 때문에 땅 가격 이하로 샀을 때는 돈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정식으로 땅값을 다 주고 사서 집을 지었을 때는 망하는 지름길이에요. 근데 이 땅 가격 이하로 떨어졌고 이런 집들이 좋은 집이 있는 거를 그냥 가져오고 땅 가격도 감정가보다 더 싸게 떨어졌으니까 사라는 얘기지, 이 전원주택이 좋으니까 투자해라 이런 뜻은 아니라는 거예요. 분명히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꼭 가서 이런 걸 갖고 제가 골라주면 꼭 질러서 낙찰받고 나서 내가 낙찰받은데 이렇게 보면 질르는 경우에 내가 좀 머리가 막 지끈지끈 아파지더라고요. 양주시 덕계동의 아파트 토지 건물 전체 매각입니다. 여기 보시면 얼마가 나왔죠? 삼억 천삼백이 일억 오천삼백까지 나오는데 권리분석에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 보면 한국주택금융공사에서 돼 있고 보면 그 캐피탈 대부에서 이 순위가 경매로 집어넣습니다. 여기도 보게끔 되면 여기 보면 고 누가 누구 있기 때문에 양주시에 이렇게 사는 사람이 부부가 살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지, 이거는 최저 가격을 보는 것이 아니라 현재 거래 가격을 조사를 해보고 그 현재 거래 가격에서 한 이천 정도를 낮게 써서 입찰에 들어가서 낙찰 받으면 좋고 못 받으면 어쩔 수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게 투자를 해야 되는 겁니다. 시간이 좀 지났는데 제가 이천이십오 년 이월부터 질권 설정을 하는 거를 투자반을 만들어서 매 오후 이 세 시서부터 다섯 시 삼십 분 이렇게 해놨는데, 그러니까 제가 추천 물건 강의가 다섯 시에 끝나면 다섯 시부터 한 여섯 시 정도까지 또는 다섯 시 삼십 분 정도까지 이 질권 투자하는 방법을 가지고 좋다는 것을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보면 제일 먼저 우리는 뭐냐면 근저당권이란 은행에서 대출을 해주는데 전부 다 근저당을 설정을 하고 대출해준 이유는 빌려준 돈을 갚지 않으면 근저당으로 해서 내가 찾아올 수 있다는 얘기인데, 여기서 우리가 제일 조심할 것이 있습니다. 근저당이라는 것이 예를 들어 근저당을 일억을 해놨다고 가정합시다. 일억을 해놨는데 실질적으로 돈을 칠천만 원을 빌리고 근저당 설정을 일억을 해놨거든요. 일억을 해놨는데 중간에 얼마? 삼천만 원 갚을 수도 있죠.
삼천만 원 갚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근저당 설정은 일억이 돼 있어도 실질적으로 돈을 그 우리가 넘겨받을 수 있는 금액은 다 갚았으면 이천이면 이천, 삼천밖에 없다 보니까 사기꾼들이 질권 설정을 갖고 속이는 건 뭐냐면은 남이 보면 일억 오천을 설정, 근, 저기 뭐 설정해놨잖아요. 거기 일억 오천을 내가 질권 설정을 해줄 테니까 일억 오천짜리 질권 설정을 해줄 테니까 일억을 줘라 하고 일억을 주고 났더니 나중에 가서 봤더니 받을 수 있는 돈이 삼천밖에 없을 수 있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그러니까 겉에 나와 있는 거를 보지 말고 실질적으로 거기서 받을 수 있는 돈이 얼마인가를 확인하고 그 한도 내에서 내가 우리가 돈을 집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걸 보면 근저당 설정이라는 것은 그 표, 금액이 나온 거고 실질적으로 빈 것이 다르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근저당 설정이 얼마가 우리가 회수할 수 있는 돈인가로 확인이 되면 그 확인이 된 거에 팔십 퍼센트를 우리가 다시 질권 설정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억 오천이 근저당 설정이 됐는데 실질적으로 받을 돈이 얼마다? 일억이다. 일억이다 하게끔 되면 우리는 팔천만 원만 우리는 빌려주면서 그 다시 말하면 질권 설정을 일억 이천을 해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집어넣을 때는 팔천만 원만 집어넣는다 이런 얘기지, 근저당 설정권이 일억 오천이 다 있다고 해서 어 일억 오천 됐으니까 그 어떤 사람이 일억만 좀 이걸 질권 설정을 해주니까 일억 줘 이러면 나중에 일억 주고 나서 받을 수 있는 돈은 얼마밖에 없다? 팔천, 칠천밖에 없을 수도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저당에 나와 있는 최고 금액하고 실질적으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은 다르다는 걸 알아야 되기 때문에 질권 설정할 땐 실질적으로 내가 이것이 받을 수 있는 돈이 얼마인가를 알아내는 것이 거기에 맞춰서 질권 설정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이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질권 설정을 하고 이 질권 설정은 음, 변경도 가능하고, 예를 들어서 우리 이 사장님이 이름으로 해놨는데 또 뭐, 뭐, 그렇게 이러면 아 내가 지금 삼천만을 질권 설정을 투자를 해놨는데 내가 돈이 급해. 그러니까 내가 질권 설정하는 거 내가 저 사람한테도 바꿀게. 그러면 내가 원래 삼천만 원 받을 게 있어서 해놨는데 나 이천구백만 원 놔줘. 그러면 이게 내가 삼천만 원 받을 걸 다 주고 이자까지 하면 삼천오백만 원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줄 수 있게 하고 매매도 가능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질권 설정을 해놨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야? 돌아가셨지 않습니까? 돌아가시면 그 자식한테 그대로 상속이 되는 거예요. 따로 뭐 해지 않아도 그대로 상속이 되는 겁니다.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문제가 없다는 얘기고, 만약에 제가 골라서 이거를 우리가 하게끔 해준다고 할 때는 이자를 십 퍼센트를 주는 걸로 해서 질권 설정을 하게끔 해서 여러분들에게 만약에 경우에 이자가 들어오지 않게끔 십 퍼센트 이자가 들어오지 않게끔 돼서 만약에 삼 개월 이상 안 들어온다면 바로 경매로 집어넣어서 우리 돈을 회수할 수 있게끔 다 만들어주고, 그러니까 매달 그 십 퍼센트씩 이자가 들어오다가 한 칠 개월 잔 들어왔어요. 그럼 또 한 삼 개월 동안 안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럼 안 들어오면 할 수 없이 경매로 집어넣다 보면 경매로 낙찰 받아서 배당을 받아야지 우리한테 돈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때는 이자를 매월을 못 받는 거고, 팔아서 할 때까지 할, 받는 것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삼천을 빌려주면서 오천을 설정해 놓은 것이 아닙니까? 그럼 그 이자까지 다 합쳐가지고 한꺼번에 다 받을 수 있게끔 만들어진 거를 제가 다 체크를 하고 확인을 해갖고 그런 것이 정확하게 회수할 수 있다는 것이 확인이 될 때 여러분에게 뭐 이런 이런 거 질권 물건이 있으니까 한번 투자해 보십시오 하는 거를 제가 이월 달서부터는 추천 물건 강의가 끝나고 나면은 따로 그런 물건 몇 개를 가지고 그 설명을 드리고 할 테니까 혹시 그런 곳에 관심이 있다고 하신 분은 저한테다가 그냥 문자로 주시면 제가 그 금액에 맞는 거를 잘 골라 가지고 와서 설명을 해드리고 발표를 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좀 이런 쪽으로 좀 조금 활성화를 하게끔 하려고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교수님, 이런 경우 이제 소득세 관계는 금융소득이 같이 포함이 안 되겠네요.
아니, 그게 둘 중에 하나인데 이제 보면 내가 종합소득을 한 것이 막 없다 그러면 삼 점 삼 퍼센트를 떼어요. 개인이 일한 걸로.
아,
근데 만약에 그렇지 않고 내가 종합소득세 내는 게 많다 그러면 원천징수를 한다면 그 받는 이자에서 이십칠 점 오 퍼센트를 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로또 복권을 우리가 당첨하게끔 되면 이십칠 점 오 퍼센트 원천징수를 떼지 않습니까? 그 식으로 이자를 내 받을 때는 원천징수 다 한다면 이십칠 점 오 퍼센트를 떼야 되는 사람이 있고, 근데 왜 다른 데서 수익이 많다 보니까 종합소득세를 내야 되는 것이 내가 너무 많다 보니까 나는 그, 그 저기 뭐야 그 그렇게 하지 못하겠습니다 하면 원천징수 이십칠 점 오 퍼센트를 떼는 거고, 나는 그냥 다른 데서 별로 수익이 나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면 삼 점 삼 퍼센트를 떼는 겁니다. 이거는 무조건 신고를 해야 돼요.
그럼 뭐 피할 수 없죠.
이게, 이게 지금 사채업을 등록을 해놓고 사채업 등록해놓은 거를 가지고 거기서 우리가 다시 질권 대출하는 것이 우리가 사채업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럼, 음,
그러니까 사채업에 의해서 정식으로 다 서류로 등록을 해놓고 하는 거를 우리가 거기에 일부를 다시 질권 설정을 해놓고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법인에 의해서 돈 나가고 들어오는 것이 다 정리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그거는 띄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강의 들으시라고 무척 고생하셨습니다. 자, 구정 잘 쉬시고 이월 달에 다시 뵙도록 하고, 이월 달에는 제가 더 좋은 물건을 더 열심히 골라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히들 들어가십시오.
네, 수고하셨습니다.